오늘 주일예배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과 반갑게 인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함께 축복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믿으세요? 그러면 한 가지 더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무엇이겠습니까? 거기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죠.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을 경배해야죠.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 삶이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참된 예배자의 삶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그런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일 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누구를 보내셨습니까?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세를 보냈는데, 모세를 통해서 바로에게, 그 애굽의 왕인 바로에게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보라고 이렇게 바로에게 명령하면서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섬긴다는 말이 영어로 worship이에요, worship. 다시 말해서 우리가 예배 드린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고 있는 그 상태에서 구원해 주신 거는 단순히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유롭게 알아서 마음대로 살라, 그게 목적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돼서 하나님의 예배하는 삶, 그게 바로 하나님의 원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궁극적인 목적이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나를 위해 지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럼 누구를 위해 지으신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지으신 거죠. 그러면 하나님의 원하시는 모습이 뭐라겠습니까? 이 백성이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함을 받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음받은 그 존재, 지음받은 그 목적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배하기 위해 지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미국의 유명한 그 설교가인 존 맥아더 목사님, 많은 책들을 썼는데 그 중에 예배라는 책을 보면 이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는 예배 드리기 위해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그 목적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목적 자체가 바로 우리가 예배 드리기 위해서다. 누구에게 예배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참된 예배자의 삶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스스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았는데 그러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입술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정작 삶의 모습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 나의 삶의 모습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물론 성경에 여러 곳에 여러 말씀이 있는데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시편 이십사 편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고 또 어떤 모습으로 예배 드려야 하는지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시편 이십사 편은요, 다윗이 쓴 시입니다. 언제 썼습니까? 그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그 기쁨과 감격이 넘쳐서 그 기쁨의 마음을 표현한 시가 바로 시편 이십사 편이에요. 오래전에 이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면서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겼습니다. 이게 전쟁에 나갈 때 하나님을 정말 의지하지도 않으면서 법궤만 가지고 간 거예요. 마치 부적과 같이 이 법궤만 있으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법궤를 가지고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도 않으면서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전쟁에서 블레셋에 패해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법궤를 블레셋에 빼앗기게 돼요.
이 블레셋은 이 빼앗은 법궤를 자기 나라로 가져가서 보관을 하는데, 보관하는 곳마다 그곳에 하나님의 재앙이 임합니다. 처음에는 자기들의 신인 다곤 신전에 그 법궤를 보관했더니 하룻밤 사이에 이 다곤 신상이 모두 쓰러지고 부서져 버렸어요. 깜짝 놀라서 이제 다른 곳으로 그 법궤를 옮겼는데, 옮기는 곳마다 독한 종기와 같은 여러 가지 재앙이 일어납니다. 더 이상 그 법궤를 자기 나라에 보관할 수가 없어서 다시 돌려줘요. 이스라엘로 돌려주니까 처음에는 이스라엘이 그걸 받아서 오베데돔의 집에 이제 보관을 하다가 나중에 다윗이 그 법궤를 어디로 가지고 왔습니까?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오죠. 그 수도, 이스라엘의 수도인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오게 됩니다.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오랫동안 빼앗겼던 법궤가 지금 예루살렘으로 오고 있는 거예요. 시온산, 그 시온산의 그 법궤를 이렇게 보관하기 위해서 모셔놓기 위해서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얼마나 기뻤겠어요. 막 춤을 추며 기뻐했어요. 그때의 그 심정, 감격과 기쁨이 넘치는 그 심정을 노래하는 시가 바로 오늘 우리가 봉독한 시편 이십사 편 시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법궤는 뭘 상징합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에 돌아오게 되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다윗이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지를 노래하고 고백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갈 수, 나아가야 하는지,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야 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참된 예배자로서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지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요, 우리가 예배할 대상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이게 우리가 경배드리고 찬양을 드리는데, 우리가 경배드리고 찬양을 드리는 분, 다시 말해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고 믿음으로 기도, 예배를 드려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는 형식적인 예배가 되는 것이고 거짓 예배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에게 예배를 드립니까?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이거는 유튜브의 <laughs> 질문에도 바로 답이 나오는데요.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죠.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러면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가 아니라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알아야죠. 오늘 일 절 이 절에서 어떻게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까? 일 절 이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아멘. 여러분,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누구의 것이라고 했어요? 여호와의 것이다. 세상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그 이유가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이 절에 보면 다른 성경으로 보면 앞에 왜냐하면이 생략돼 있어요. 그러면 왜 모든 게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했습니까? 이 절에 뭐라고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이 모든 세상을 만드셨기 때문에 모든 세상의 주인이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천지의 주인이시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예배를 드리는 그 하나님은요, 온 천지를 만드신 분이에요. 그리고 온 천지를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이 세상의 참된 주인이세요. 그러면 이 자연 만물도 하나님의 것이고요, 이 세상의 모든 역사도 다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는 것이고요, 우리의 삶도 누구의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고요. 우리의 삶도 하나님과 뜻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가 인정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어떤 말씀으로 성경이 시작되고 있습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여러분, 이게 간단한 말씀 같지만 이 말씀을 믿느냐 안 믿느냐에서 우리의 신앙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말씀을 내가 믿고 그 말씀이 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질 때 뒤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이해가 되고 믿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게 믿어지지 않으면 다른 말씀도 다 믿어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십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고요. 성경 전체가 바로 그 하나님의 창조, 모든 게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지고 창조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졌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걸 깨달아야 돼요. 우리가 예배 드리는 하나님은 온 천지의 주관자시고 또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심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걸 내가 진심으로 깨달을 때 내 신앙은 맹목적인 그런 신앙이 아니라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섭리구나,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구나, 이걸 깨닫게 되면서 진실된 믿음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고요.
그 작은 존재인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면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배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가 경배드리는 하나님이 누구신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걸 믿음으로 고백하셔야죠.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신 분이시고요. 하나님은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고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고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끝까지 주님만을 바라보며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참된 예배자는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야 했습니까? 한마디로 말해서요, 삶의 모든 자리에서 바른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 예배드리기 위해서 이 주일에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모였잖아요. 지금 이 순간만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 나가서도 어느 자리에 있든지 그 속에서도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죠. 그게 바로 참된 예배자의 삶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삼 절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 볼게요. 시작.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아멘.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산은 그냥 문맥상으로 보면 그 하나님의 법궤가 놓이게 될 시온산을 말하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의 법궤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지금 다윗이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거는 하나님의 법궤가 놓여있는 시온산에 오를 자가 누구이고 하나님의 법궤가 놓여있는 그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묻고 있어요. 이거를 다시 생각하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누가 예배할 수 있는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누가 나와서 예배할 수 있는가? 이걸 다시 질문을 바꿔보면 참된 예배자가 누구인가? 이걸 묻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는가를 지금 묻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답을 바로 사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 절 같이 보겠습니다. 사 절 같이 볼게요. 시작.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정결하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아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가 바로 사 절의 말씀에 나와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거룩한 산에 설 수가 있습니까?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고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않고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라고 했어요. 여러분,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다는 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바른 모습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죠. 손이 깨끗한다는 거는 우리의 행동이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거고요. 마음이 청결해야 한다는 거는 우리의 겉모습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주님 앞에 바른 모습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겉모습만 보는 분이 아니시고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손도 깨끗해야 하고 마음도 청결해야 돼요. 이 자리에서만 주님 앞에 바른 모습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어느 자리에 있든지 삶 속에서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겉으로의 삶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내적인 그 마음도 주님을 향해서 나아갈 때, 손도 깨끗하고 마음도 청결한 사람이 될 때 우리는 주님 앞에 바른 모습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이고요. 주님의 거룩한 산에 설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어떤 삶이 되어야 한다고 했습니까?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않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는다는 것은 그 뜻을 쓸데없는 것, 헛된 곳에 두지 말라는 뜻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만 바라봐야 하는데 다른 것에 더 관심을 두고 더 다른 것에 사랑을 주는 그런 모습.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야 하는데 쓸데없는 것에 더 관심을 두는 그 모습이 바로 뜻을 허탄한 데 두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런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관심을 두고 나아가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죠. 여러분, 결국 참된 예배자의 삶은요, 우리가 주일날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때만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 삶의 자리에서 일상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앞에 정결하고 진실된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그게 참된 예배자의 삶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예전에 제가 어떤 아프리카에서 사역한 선교사님 글을 읽은 적이 있는데, 이제 그분이 이제 간증을 쭉 썼는데 이런 말을 썼더라고요. 그분이 아프리카에서 사역한 지 이제 그 선교사님이죠. 오랫동안 이제 됐습니다. 근데 그 아프리카 분들이 그 특유의 열정적인 그게 있잖아요. 예배를 드릴 때 그렇게 뜨겁게 예배를 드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정말로 막 깜짝 놀랄 정도로 막 춤을 추며 찬양하며 뜨겁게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자신도 놀랄 정도로. 그런데 그 후가 문제예요. 그들이 예배를 마치고 교회를 벗어나면 일상생활에서 삶이 그냥 똑같다는 거예요. 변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본다는 겁니다. 구원받은 성도라면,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면 정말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죄를 짓고 사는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하는 글을 본 적이 있어요. 물론 뭐 주일에라도 나와서 예배드리는 게 감사하지만 오랫동안 변하지 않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 선교사님이 너무나 마음이 아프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렇게 고백하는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런 모습이 아닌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참된 예배자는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우리 일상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오늘 말씀처럼 손도 깨끗하고 마음도 청결하고 그리고 우리의 뜻을 허탄 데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힘들면 하나님 앞에 나오셔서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회개하며 나아가야죠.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은 우리를 기쁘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의 만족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까 제가 처음에 질문을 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그러면 마땅히 우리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 모습이 무엇인지를 늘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서 살아가고 있는지. 물론 다 부족하죠. 저도 부족합니다. 하지만 아셔야죠. 그냥 우리가 이대로 이 모습 그대로 사는 게 과연 옳은 모습인가를 깨달아야죠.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모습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삶 속에서도 변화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되면 마음이 많이 부담스럽죠. 과연 나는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부담스럽겠죠. 오늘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참된 예배자로 살아갈 때 놀라운 은혜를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 절 같이 보겠습니다. 오 절 같이 볼게요. 오 절 봅니다. 시작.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아멘. 바로 이 약속을 주셨어요. 사절과 같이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정결하고 뜻을 헛한 데 두지 아니하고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뭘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까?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고요. 또 뭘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까? 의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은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물질의 복이, 영의, 영, 영적인 복, 모든 걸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으로 나아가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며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물질의 복과 영적인 복이 충만하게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것을 약속해 주셨고요. 또 뭐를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까? 의를 주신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다 죄인이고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고 영생을 선물로 받게 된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선물이고 약속이에요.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른 모습으로 살아가야죠. 세상의 어떤 것을 쫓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로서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요, 우리가 참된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칠 절 같이 보겠습니다. 칠 절 같이 볼게요. 시작. 문들아 너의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아멘. 한마디로 말해서 참된 예배자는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중심에 모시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 문들아 머리 들라고 지금 말하고 있잖아요. 여기서 문은 성소의 문입니다. 왜 문들아 머리 들라고 했습니까? 문들이 머리 든다는 것은 문을 열라는 뜻이에요. 지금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가잖아요. 그 모든 문을 열고 그 법궤를 맞이해야죠.
영광의 왕이 들어가잖아요. 하나님은 법궤는 임재의 상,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니까 그 법궤를 모든 사람들이 기쁨으로 맞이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어느 궁궐에서 왕이 이렇게 행차하는데, 개선에서 들어오는데 문을 열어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잖아요. 왕이 오면, 영광의 왕이 들어오면, 개선에서 들어오면 문을 활짝 열고 왕을 맞이해야죠. 지금 다윗도 그걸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오니까, 성 안으로 들어오니까 모든 성문을 열고 그 법궤를 맞이하라. 기쁨으로 맞이하라. 영광의 왕이 들어오신다 하면서 문들아 머리들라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마음을 문을 열고 주님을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우리 삶의 주인이 되셔야 우리가 참된 예배자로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렇게 해야 우리가 참된 예배자로 살 수가 있는데, 내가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면 어떻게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무슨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어, 여기 나오죠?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주님은 지금도 우리 마음속에, 마음 밖에서 우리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시잖아요. 그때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맞이하면 주님이 나의 삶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즐거운 교제를 맺게 되는 것이고, 우리는 주님이 주시는 기쁨 속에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주님의 온전한 사랑을 깨달으면서 주님을 온전히 경배하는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여시고요, 주님을 나의 인생의 참된 주인으로 모셔드리기 바랍니다. 그럴 때 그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임하게 되면서 우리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되는 거죠. 오늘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이 다윗이 너무나 기쁨으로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했잖아요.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신다면 우리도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 기쁨을 경험하셔야죠. 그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러할 때 우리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정말 주님 앞에 감사하면서 참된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 다시 한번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께 예배하며 그 삶이 정말 기쁨으로 사는 그런 모습이 되는지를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진심으로 주님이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믿는 삶이 늘 부담이 되고 그런 모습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면 그게 기쁨이 되는 거예요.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맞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쁨과 평안 속에서 참된 예배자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